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조립은 정효성티비입니다. 이제 추석을 앞두고 나서 컴퓨터 견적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가격대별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제 예전부터 견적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고는 싶었는데 여러 다른 유튜버분들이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굳이 이게 필요할까 싶었는데 조회수가 잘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 네, 좋습니다. 제, 저도 한번 이렇게 가격대별 견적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어, 이십만 원대에서 백만 원대까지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반응이 조금 더 좋다면은 백만 원 이상대까지도 준비를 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만 원대 견적이고요. 씨피유부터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디 애슬론 삼천 지입니다. 거의 좀비 씨피유라고 불리는 사무용 끝판왕 씨피유인데요. 출신 연도가 삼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오만 원대 씨피유에서는 내장 그래픽 달려있는 건 애슬론 삼천 지만한 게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심지어 씨피유 쿨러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쿨러라고 하긴 뭐하고 이렇게 방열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에이엠포를 지원하기 때문에 당연히 메인보드는 바이오스타에서 에이 오이공 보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육만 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씨피유 보드 합쳐서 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자, 그리고 램은 삼성 팔 기가짜리 두 장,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사 기가 두 장 넣어도 되기는 하겠지만 요즘에 팔 기가가 개당 이만 원입니다. 원래는 사 기가가 들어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냥 싸니까 한번 넣어봤습니다. 조금 더 절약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 플러스 사, 사 기가 두 장으로 구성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에스에스디는 육칠공 피 오백 기가 준비를 했고요. 요것도 좀 비싸다 싶으시면은 이백오십 기가짜리로 구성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어차피 사무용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애슬론 삼천 지에서 내장 그래픽 베가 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씨피유 쿨러는 당연히 이제 기본 쿨러 들어가 있고요. 파워는 에너지 옵티머스 신제품이죠. 엑셀 오백 와트로 준비를 했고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제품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오백 와트를 전격으로 뿜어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용에서 조금 더 적합할 수가 있겠죠. 뻥파워는 요즘에 거의 사용을 안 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케이스는 데이븐에서 라피네 사무용 케이스 중에 으뜸이죠. 저렴하고요. 검은 색깔 작은 아무런 불빛 하나 없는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셨을 때 용도, 유튜브 시청하시거나 웹서핑, 그리고 주식 확인하시거나 주식 프로그램으로 어, 주식을 잘 날려먹으실 수도 있는 그런 견적이 되겠고요. 캐주얼 게임 정도는 가능합니다. 메이플이나 크아 가능한데요. 제가 이 씨피유로 예전에 한번 롤도 한번 해봤었는데 백 프레임까지도 뽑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 프레임 언저리로 가능은 하겠지만 부드러운 플레이가 불가능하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렐리아 큐큐큐 이 큐큐큐 이 한 다음에 궁풀 퍼스트 블러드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게임을 목적으로 구매하시는 거는 좀 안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딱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약간 이제 돈은 없는데 당장 집에서 나가는 살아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무보증으로 된 월세 사십오만 원짜리 고시원에 들어가서 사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뭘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좁고 그렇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바로 삼십만 원대 견적으로 넘어왔습니다. 방만 엄청 넓은 원룸을 들어갔다는 겁니다. 씨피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젠 파이브 세잔 오천육백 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중 작업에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이제 십만 원대 씨피유에서 육 코어 십이 스레드를 구경도 할 수가 없는데 이 세잔은 가능합니다. 메인보드는 에이 오이공 보드로 준비를 했고요. 램은 삼성 팔 기가짜리 두 장, 에스에스디는 이제부터 이제 안정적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디램이 탑재가 되어 있는 피 삼십일 오백 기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베가 그래픽 아까 쓰리였죠? 요거는 라이젠 베가 그래픽 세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최신 내장 그래픽 씨피유이기 때문에 좀 좋은 내장 그래픽 성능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기본 쿨러, 그 스파이어 쿨러가 들어갈 거고요. 파워는 에너지 옵티머스 엑셀 신제품 오백 와트 들어갈 거고요. 케이스는 여전히, 어, 사무용인 데이븐 라피네가 들어가 있습니다. 용도로는 이제 사무는 가능하시고 포토샵과 일러스트 어느 정도 그래픽 작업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으로 넘어왔을 땐 롤 서든, 피파, 오버워치도 육십 프레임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라이트한 게임 유저분들은 그냥 한번 즐겨볼 만한 정도라고 볼 수 있겠지만 깊게 팔 수는 없는 그런 정도의 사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픽카드가 없기 때문에 방만 엄청 넓은 원룸 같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원룸 들어왔는데 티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것도 없이 이불하고 베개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십만 원대 견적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사람 살만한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삼백에 이십오 원룸을 계약하고 들어왔다 이겁니다. 딱 들어갔더니 하게 당근으로 브라운관 티비를 산 듯한 느낌이다. 자, 바로 보도록 할게요. 씨피유는 아이쓰리 만 이천백 에프로 준비를 했고요. gaming 씨피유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거는 이만한 씨피유가 없다고 하죠. 사 코어 팔 스레드로 동작을 하고요. 예전 인텔 아이쓰리에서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hyper thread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thread도 두 배가 되어 있고요. 싱글 코어 능력도 너무나도 올라가 있기 때문에 낮은 금액대의 gaming 씨피유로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메인보드는 바이오스타 가장 저렴한 보드 에이치 육일공 보드 준비했고요. 램은 삼성 팔 기가 두 장으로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피 삼십일 오백 기가 준비를 했고요. 그래픽카드가 이제부터 들어갑니다. 컬러풀에서 나오는 지포스 지티 일공삼공이 들어가고요. 디디알 파이브 기반 비디오 램은 이 기가바이트로 된 제품 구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실 이제 이 정도 그래픽카드는 아까 말씀드렸던 오천육백 지 정도 있죠. 거의 내장 그래픽 성능과 조금 비슷하지만 내장 그래픽을 사용을 하면 램에서 비디오 램을 끌어다 쓰기 때문에 조금 그래픽 성능이나 뭐 이런 표현력에 있어서 좀 떨어지는 반면에 그래픽 성능은 비슷하지만 외장 그래픽으로 따로 달아버리면 비디오 램이 독립적으로 있기 때문에 데스크탑에 있는 램을 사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gaming 성능에 있어서 조금 더 나은 성능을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당연히 이제 기본 쿨러 들어갈 거고요.
여기서 그래픽카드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파워는 육백 와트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스가 이제부터 게이밍인데요. 쓰리아시스 알 이백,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케이스죠. 여섯 개의 쿨러가 들어가 있고 앞에 뒤에 불빛이 들어와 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옆에도 스윙 도어로 되어 있어서 아주 미관적으로 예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포토샵 일러스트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롤 서든 피파 이제 백 프레임 이상으로 충분히 어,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한 줄 평에 급하게 당근으로 브라운관 티비 산 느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사실 그래픽카드가 있느니만 못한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뒤통수 나와 있는 티비 아시죠? 약간 그 티비는 볼 수 있어. 근데 뭔가 좀, 아, 이게 괜히 있어야 되나? 버리기는 아까운데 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좋습니다. 자, 바로 오십만 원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용도 보시면 라이트한 게이밍 유저 친구가 배그하자고 하면 가능은 하다. 아, 가능은 합니다. 다만 배그에서 사녹의 부트캠프나 에란겔의 학교, 테이고의 터미널 같은 경우는 출입 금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낙하산 내리는 순간부터 어, 이미 죽어있는 회색 화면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씨피유는 만 이천백 그대로입니다. 아까 사십만 원대 사양에서 전부 다 기본으로 들어갔지만 그래픽카드만 라데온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심지어 디디알 식스 기반으로 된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 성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요 정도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에서 지티엑스 일육오공 슈퍼나 일육육공 슈퍼 정도로 비교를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게이밍 성능에 있어서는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가 조금 더 나은 성능, 가격적인 면에서 조금이나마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삼백이십오 원룸이기는 한데 어, 인터넷 설치했더니 삼십이 인치 엘이디 티비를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브라운관 티비 갖다 버리고 바로 이제 에이치디엠아이 연결 가능한 엘이디 티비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게 엘이디라는 게 단점이긴 하겠지만요. 자, 그리고 육십만 원대로 넘어왔습니다. 아, 거의 육십구만 원, 칠십만 원이긴 하지만 그래도 앞자리가 육이라는 거에 위안을 삼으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하거든요. 자, 또 본격적인 체급 상승입니다. 아이쓰리를 쓰지 않고 이제 라이젠 파이브 또는 인텔 아이파이브급으로 올라왔다는 얘기입니다. 친구들한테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의 가성비를 이제 막 알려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보드가 B보드로 바뀌었기 때문에 피씨아이 사 점 영 지원으로 라이젠과 라데온 그래픽카드의 가성비 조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씨피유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이 되어 있고요. 경쟁 제품은 인텔 아이파이브 만 이천사백 정도가 되겠는데 오천육백이 훨씬 더 저렴하고 성능은 비슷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아무래도 에이엠디 씨피유다 보니까 전력 제한 해제라든지 피비오 기능을 켜서 조금 더 성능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죠. 거기에 맞춰드릴 수 있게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비오오공 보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드가 B보드인데도 불구하고 구만 원대로 아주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램은 삼성 팔 기가 두 장, 십육 기가고요. 에스에스디는 피 삼십일 오백 기가고요. 그래픽카드 아까, 아까 육천오백 엑스티였죠. 요 제품 알엑스 육천육백으로 올라왔습니다. 비디오 램 팔 기가고요. 디디알 식스 기반이고요.
에이수스 알엑스 육천육백이기 때문에 에이엠디 씨피유와 같이 사용을 했을 때 조금 더 나은 높은 성능을 발휘를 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아직까지는 기본 쿨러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파워는 탑파워의 육백 디지 제품으로 준비를 했고요. 팔십 플러스 브론즈 제품, 아까 스탠다드보다 한 단계 높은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케이스는 알엑스 이백 블랙이고요. 자, 한 줄 평입니다. 드디어 오백에 삼십오 관리비 포함 원룸으로 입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약간 뭐랄까 그 도어락은 없는 열쇠로 좀 열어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제 남들 사는 만큼 사는 것 같아. 그런데 아, 뭔가 좀 애매한 거죠. 좀 이제 화장실 갔더니 그 수건 놓는 함이 약간 너무 옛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칠십만 원대로 올라왔고요. 뭐 전체적인 사양들은 전과 거의 똑같습니다. 하지만 또 그래픽카드만 바뀌었습니다. 그래픽카드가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으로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야, 미쳤죠? 이제 육천육백이 예전에는 이공육공하고 좀 비교가 됐었는데 이제 삼공육공으로 넘어오면서 체급이 좀 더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정도 견적은 굉장히 가성비가 높기 때문에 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이 정도 사양이면은 당근에서 제일 많이 판매가 되는 컴퓨터입니다. 계속 보다 보니까 어, 내 거는 좀 괜찮다, 이제 어, 남들 기본만큼은 하는 것 같다 하니까 이제 친구들이 이제 컴퓨터 사양 물어보면은 너 사양 뭐 써? 하면 나 씨피유가 뭐고 케이스는 뭔데 어, 뭐 발열이 뭐 어떠-, 상관없습니다. 그냥 오천육백에 삼공육공 써 이렇게 얘기하면은 다 컴퓨터 아시는 분들한테는 가성비로 통하는 견적이 있기 때문에 따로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한 줄 평입니다. 아까 오백에 삼십오 그 약간 좀, 좀 화장실 좀 노후된 거랑 열쇠 들고 다니기가 좀 짜증났는데 이제 드디어 도어락이 설치가 됐습니다. 번호키로 잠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보안을 추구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외관이 약간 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빨간 색깔로 된 그 슬라이드로 위로 싹 열어가지고 띠띠띠띠 누른 다음에 싹 닫으면 열리는 그런 느낌의 도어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팔십만 원대로 올라왔고요. 용도 한번 볼게요. 어느덧 게임에서 내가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오더를 하거나 중요 직책을 맡아서 암살을 하거나 그런 듯한 느낌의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모니터는 당연히 벤큐 이사일일 중고로 사용을 하면은 에프에이치디 일사사 모니터에서 렉이라는 단어를 잊혀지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씨피유 쿨러를 요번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예쁜 컴퓨터를 로딩 시간마다 계속 구경하게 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모든 사양은 뭐 전과 비슷한데요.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씨피유 쿨러마저도 기본 쿨러가 아닌 제이에프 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옆에 케이스가 알엑스 이백이기 때문에 측면에 유리로 되어 있어서 속이 좀 훤히 들여다 보이는데 씨피유 쿨러까지 좀 불빛이 예쁘게 발광을 하니까 계속 그냥 멍 때리고 있을, 멍 때리게 되는 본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 이제 어, 알티엑스 사공육공 사천 번대 최신 제품 사용하고 있어. 이제 원룸도 오백에 사십만 원짜리 번호키 당연히 있는 풀옵션 원룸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제 뭔가 이제 라이젠 오천육백이 좀 출시된 지 좀 됐고 비 육오공 보드가 나와 있는 마당에 지금 오백 번대 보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 디디알 파이브가 나와 있는데 디디알 포를 사용하고 있고 약간 뭔가 느낌이 좀 또 그래요. 좀, 좀 완벽하지 않은 그런 느낌. 그래서 또 다른 제품, 비슷한 제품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거의 업그레이드보다는 옆그레이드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저희가 가장 많이 짜드린 견적입니다. 용도 볼게요. 사실 이제 게임하는데 뭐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이제는 뭐 렉 관련해서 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그냥 이제 게임만 주구장창 즐기고 있는데, 자꾸 유튜브 그 알고리즘에 이제 막 그 사천 번대가 나왔다, 뭐 인텔 십삼 세대가 나오고 이제 곧 십사 세대가 나온다, 뭐 요런 얘기들이 자꾸 나오고 있음으로써 피씨 유튜버 세 명 이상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컴퓨터가 조금 뭔가 좀 아쉬운 듯한, 아 지금 괜찮기는 해, 그런데 새 제품이 나오니까 좀 뭔가 좀 아쉬운 듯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까, 여기서 업그레이드하면 추가 금액이 얼마나 정도 될까 한번 계속 생각을 하게 되죠. 자, 한 줄 평은 아까 그 풀옵션 원룸이 좀 계약기간 끝나가지고 옆 동네 외곽으로, 약간 좀 서울 외곽 하남이나 뭐 약간 그런 쪽으로 어, 이사를 간 듯한 느낌입니다. 구리에서 하남 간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 겉에만 살짝 맴돌고 있는. 근데 이제 뭐 이제 원룸 계약하려고 부동산 이제 공인중개사랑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옆에 이제 좋은 오피스텔, 그리고 현관이 황금 색깔로 되어 있는 오피스텔이 자꾸 이게 눈이 밟히죠 지금. 자, 백만 원대 컴퓨터입니다. 이제 에프에이치디 마무리, 그냥 엔드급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요 정도 사양 됐으면 좀 올라가고 싶은 거죠. 어, 에프에이치디인데 큐에이치디 모니터는 그렇게 화질이 좋다던데? 약간 이런 느낌. 뭐 씨피유와 뭐 전체적인 사양은 전과 거의 비슷하지만 그래픽카드만 계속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보다 에프에이치디 환경에서는 훨씬 더 높은 프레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한 줄평 보면은 직방 같은 앱에 황금색 현관으로 된 오피스텔을 자꾸 한번 이게 가격을 비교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이십만 원대에서 백만 원대 견적을 쉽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구매 고객층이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남성분이 가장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은 이 컴퓨터를 모르시는 분들인데 이 부품을 바꿨을 때 와닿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약간 이제 생활과 좀 연관을 시켜서 설명을 드려봤는데, 이해가 좀 안 되거나 뭐 너무 두서없이 얘기하는 것 같아서 불편하셨던 분들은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을 해서 조금 더 깎아서 다듬어서 영상을 다시 한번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피드백이 너무나도 절실합니다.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정박!